어서 그 자동식 마차인가 뭔가를 준비하거라.
예이 예이. 그래도 주인공도 착하다. 해달라는 거 다 해주네.
오, 이 마차는 신기하게 생겼구나.
예뻐서 그런가? 분식집 앞에 주차해둔 승용차에 소금여왕과 단둘이서 섰다. 완전 데이트죠. 딱히 의식하려고 한 건 아닌데 막상 단둘이서 차를 타고 있으니 묘한 기분이 드네. 분명 데이트 드라이빙은 아니고 단순히 여왕님의 현지 시차를, 죄송합니다. 시차를 도와주는 것뿐이지만 그래도 왠지 분위기가 묘하다. 여왕님, 일단 안전벨트를 매셔야 합니다.
안전벨트?
네. 안전벨트가요, 차가 갑자기 멈추거나 할 때를 대비해서 이 몸을 의자 쪽에 묶어두는 띠예요.
뭐? 뭐? 나를 묶어놓는다고?
무엇을 상상하시는 거예요, 여왕님? 약간 평소에 좀 그래요. 아니, 그렇게 빡빡한 건 아니고요. 니도 약간 표현이 빡빡하네요.
여왕은 비공에게 실망했다.
왜요? 네?
그대는 여왕을 바보 천치로 아는가?
네.
속일 것이 따로 있지. 내가 제 손으로 이 몸을 결박하는 수치를 그대에게 보일 것 같은가?
그렇지 않으면 <laughs> 교통법에 저촉이 되는데요?
실망했다, 빙사공. 설마 그대 여왕을 결박시켜놓고 대체 무슨 얄궂은 짓을 꾸미려고?
그런 짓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강제로 안전벨트줄을 쫙 당겨서 꽂았다.
내 이놈! 정말 무례하구나! 나의 허락도 없이 내 몸을 막 더듬고...
저기요, 판사님, 저는 무고죄를 주장하겠습니다.
어?
소금여왕은 안전벨트를 쭉쭉 당겨보았다.
오, 빙사공. 이거 되게 신기한 물건이구나.
약간 댕청하시네요.
당기는 대로 쭉쭉 늘어나는데?
아, 그러니까 그렇게 빡빡한 건 아니라고 했잖아요.
<laughs> 난 그대가 몸을 묶어둔다고 하길래 잠시 오해를 했지. 이게 안전벨트란 것이구나. 마차가 갑자기 멈춰도 내가 넘어지지 않게 잡아주는 끈이라 이거지.
네, 맞습니다. 여왕님께 어렵사리 안전벨트에 매게 한 다음 나는 자동차에 시동을 걸었다.
나는 일단 시내를 천천히 한 바퀴 돌았다. 소금여왕은 반짝거리는 눈으로 창밖을 바라보았다. 나는 매일매일 봐서 감흥이 없는 풍경인데 판타지 세계의 여왕님에겐 신기한 풍경인 모양이다.
빙사공, 빙사공! 이 영지는 정말로 평화로운 곳이구나. 사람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가득해.
웃고 있는 건 아마 죄다 커플들일 겁니다, 여왕님. 목 끝까지 그런 말이 올라왔지만 굳이 이야기하진 않았다.
공기도 맑고 이 거리의 냄새가 아주 향기롭구나. 여기선 사람들에게서 좋은 냄새가 난다. 빙사공에게서도 좋은 향이 나는데.
거기 사람들 안 씻어요? 하하하, 그런가요? 남성용 저가 향수를 좀 쓰긴 했는데. 아, 향수.
향수를 쓴다는 건 어느 정도 계급이 높은 자란 뜻이지.
아, 진짜로 안 씻네?
왜냐하면 아래 것들은 전혀 씻지 않거든. 그래서 거리엔 악취가 진동하고. 그래서 그대를 처음 만났을 때 그대 몸에서 좋은 향기가 나는 걸 보고 그래도 귀공은 꽤 높은 직위의 사람이라 여긴 거야.
오호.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빙사공, 이 영지를 다스리는 자에 대해서 말해주겠나?
이 영지의 주인이요? 이 영지를 다스리는 사람이라고 하면 구청장?
이렇게 영지를 깨끗하게 잘 관리하는 자라면 아주 훌륭한 영주일 거야. 영주가 사는 성은 어디에 있나?
이게 좀 단위마다 틀린데요. 뭐 청와대로 가실까요? <laughs> 차를 타고 하면 금방인데요.
응, 그 성을 한번 보고 싶구나. 그리로 나를 안내해주지 않겠나?
데이트 코스가 구청이라. 재밌네요, 이것도. 네, 여기서 별로 안 멀어요. 구청 앞까지 차를 몰고 와서 소금여왕님은 창밖으로 구청을 바라보았다.
저게 이 영지를 다스리는 영주가 사는 성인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벽이 없구나. 그리고 생각보다 아주 소박하고.
뭐, 노코멘트.
혹시 잘못 찾아온 게 아니냐? 거리에 있던 건물들이 더 화려했던 것 같은데 영주의 성이라면 필시 더 화려하고 웅장해야 할 텐데.
요즘 그럼 큰일 나요.
저건 그냥 좀 커다랗기만 한 감시용 성채처럼 보이는데.
아무튼 영주 비슷한 사람은 저곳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도착했는데도 마중을 나오지 않는다니. 영주로서는 훌륭할지 몰라도 예의는 좀 없는 자로구나.
공식적인 절차로 오셨다면 굉장히 환영해드렸을 텐데요. 그냥 저희가 여기 온다고 미리 연락을 안 했으니까요.
그런가? 난 당연히 빙사공이 연락을 했을 줄 알았는데.
안 했습니다.
왜?
이걸 어떻게 설명하지? 오, 선택지가 있네. 잠깐만요. 세이브. 어떻게 할까요? 사실대로 말할까요? 아니면 적당히 얼버무릴까? 이런 거는 조금 솔직해져야지. 왜냐면은 여왕님도 이제 아실 때가 됐어. 이곳은 님이 사는 곳과 좀 다르다. 이런 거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대로 말한다 로 가겠습니다. 사실대로 말한다. 저 영주님은 소금 여왕님이 진짜 여왕이란 걸 아마 안 믿을 거예요.
그래? 빙사공은 나를 여왕으로 바로 알아보지 않았는가?
아니요, 저도 사실은 처음 몰랐는데요. 그건 그러니까 그냥 믿은 거죠, 여왕님 말을.
그러니까 지금 빙사공의 말은 내가 여왕인지 확실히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내가 여왕이라고 하니 내 말을 있는 그대로 믿었다, 그런 뜻인가?
네, 맞습니다. 호구라고 하죠, 그런 걸. 네.
그대가 똑똑한 인물인지 아니면 어리석은 인물인지 헷갈리는구나.
저 화냅니다. <laughs> 그래도 저 영주님이 여왕님의 말을 쉽게 믿지 않을 거라는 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죠.
응, 그래. 서두를 필요는 없지. 그럼 다시 돌아가자꾸나.
완전 개처럼 부려먹으시네요. 아, 벌써 돌아가시게요?
응. 너무 오래 자리를 비우면 가신들이 걱정할 테니까.
아, 네.
오늘은 이만 돌아가겠다.
주인공이 호구가 맞긴 하네요. 완전 순에 빠졌네, 주인공이. 약간 츤데레 느낌이네요. 막 투덜투덜 대면서 해줄 건 다 해, 주인공이 약간. 네, 다음에 또 오세요.
아, 그대의 앞길에 여왕의 축복이 있기를.
약간 God bless you 같은 느낌인 것 같죠? 이 세계의 God bless you. 그대의 앞길에 여왕의 축복이 있기를. 지난번과 똑같은 인사를 하면서 여왕님은 자신의 세계로 돌아갔다.
영업 8일차 35,200원. 가게 매출 35,200원. 굉장히 무서운데요? 일단 코멘트. 이게 빙수냐? 이게 빙수냐? 벌레 <laughs> 비슷한 맛이네요. 뭘 잘못 시킨 줄 알았어요. 오늘 날씨 좋다. 딴청 피고. 하하, 그렇게 맛없진 않았어요. 맛없진 않았다. 맛이 있지도 않았지만 없지는 않았다. 그러니까 맛은 났다. 배달 되나요? 땡땡 민족. 충. 그럼 약간 오프라인. 배달 되나요? 근데 그래도 굉장히 후한 편 아닌가? 이건 다시 먹겠다는 의미잖아. 배달해서. 어쨌든 기본에 충실한 팥빙수가 먹고 싶어요. 일단은 가게 열죠. 오픈. 좋아 좋아. 뜨거운 게 땡기네. 흥, 맛은 그냥 그리고 훈련소 급식 맛이야. 이래. 진짜. 와, 한 대 때리고 싶다. 여왕님과 단팥죽. 여왕님과 산책한다. 여왕님과 마트에 간다. 지금은 67,200원 있고. 그러면 단팥죽. 이게 식사 데이트. 이거는 산책. 마트에 간다. 일단은 조금 더 이 마트는 좀 나중에 가고요. 일단 먼저 인도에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누자. 음식을 먹으면서 이야기 좀만 더 나눠보죠. 오랜만에 찾아온 소금 여왕님은 또 빙수만 먹고 있다. 처음엔 요리가 입맛에 맞아서 다행이다 싶었는데 요즘 들어선 너무 얼음만 먹으니 오히려 걱정된다. 너 일주일에 한 번 꼴이니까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이왕 넘어온 거 좀 다른 요리도 먹어보면 좋을 텐데. 여왕님?
응? 왜 그러느냐?
얘 빙수 말고 다른 것도 좀 먹어보지 않을래요? 찌릿하고 노려본다. 싫다는 뜻 같지만 애써 무시한다.
밥이라면 사양하겠다.
왜죠? 사실 지난번에 슬쩍 밥을 차려준 적이 있었는데 숟가락으로 몇 번 먹어보더니 대체 이걸 무슨 맛으로 먹냐고 나를 쳐다봤다. 그래서 내가 아, 거기 김치를 올려서 드셔보세요 하고 추천했더니 김치를 밥 위에 얹어서 냠!
매워!
그 뒤로 밥에 안 좋은 기억이 남은 건지 아니면 김치랑 밥을 한 세트로 생각한 건지 밥이라면 질색을 한다.
그대가 만들어준 요리는 죄다 매운 것들 뿐이구나.
그러게요. 분식집, 근데 우리나라 음식 중에서 매운 음식을 좀 빼라 그러면은, 물론 많이 있긴 하지만, 분식집에서는 매운맛이 필수 불가결이라고 할까. 그런 느낌인데 말이죠.
이 나라에선 다들 이렇게 매운 요리만 먹는가?
매운 요리에 대한 내성이 상상 이상으로 낮아서 조금이라도 매콤하면 못 먹는다. 그래서 김치찌개, 고추장, 떡볶이 이런 것들은 그냥 패스. 특히 떡볶이를 <laughs> 먹고는 죽을 뻔했다. 그쵸, 떡볶이. 그 뒤로는 단 요리만 찾아서 빙수만 계속 만들어 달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다. 계속 빙수만 드시면 탈나요.
귀공이 여왕의 건강을 걱정해주는 건 참으로 고맙다. 하지만 내 몸은 스스로 챙길 수 있으니 개의치 말아라. 그러니 어서 빙수를 만들어다오.
아, 이 사람 빙수에 꽂혔구만. 그럼 빙수 말고 원래 계시던 곳에선 어떤 음식을 드셨어요? 참고라도 해보게요.
원래 먹던 음식이라면
에어 번역창을 뚜뚜 누른다. 오늘도 고마워요. 정체불명의 안내 시스템.
빵과 감자, 그리고 수프?
전형적인 유럽 느낌의 식단이로군요.
그런가? 가끔 빵에 치즈를 발라 먹었지. 치즈는 외부에서 수입해오는지라 항상 먹지는 않았다.
치즈라. 그럼 매운 건 싫어하고 느끼한 걸 좋아하시려나? 달고 느끼한 거? 피자? 그럼 지금 뭘 드시고 싶은데요?
팥빙수.
어우, 세상에.
삶은 콩이 그렇게 달고 맛있다니. 매일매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럼 혹시 팥은 괜찮은 건가? 하긴 팥이 맵진 않으니까. 다른 팥 요리는 어떨까? 단팥죽은 어때요?
단팥죽?
여왕님은 에어 검색창을 꾹꾹 눌렀다.
단맛이 강한 빨간 콩 수프?
오, 뭔가 구체적으로 나온데? 혹시 저 검색창 위키라도 뜨는 거 아니겠지? 네네, 빨간 콩스프예요.
빨간 콩 수프라면 괜찮을지도. 그래도 지난번에 그 김치 수프처럼 나오는 건 아니겠지?
김치찌개 말이죠? 그거랑 완전 다르니까 안심하세요.
약간 짠. 떡 맛있겠다. 짠. 단팥죽 나왔습니다. 데코 되게 잘했네. 왜요? 무슨 문제라도 있어요? 데코를 이렇게 잘해놨는데?
아니, 빙사공. 그게 마치 지옥에서 방금 올라온 듯한 인상의 수프구나.
사람이 만들어 놓은 요리에 달 코멘트입니까 그게?
이건 정말로 먹어도 되는 건가? 색깔이 너무 불길한데. 이 검붉은 수프는 혹시 독약을 잘못 가져온 게 아닌가?
그 말을 듣고 단팥죽을 보니 확실히 색깔이 어두워 보이긴 하네.
독수프?
맛있는 단팥죽입니다. 독스프가 아니고요. 팥빙수 잘 드셨잖아요.
아니, 그래도 팥빙수는 얼음이 위주였으니까. 그런데 이 팥수프는 마치 지옥의 늪 같은 인상이구나. 내가 만약 이 팥수프에 이름을 짓는다면 지옥의 늪 수프라고 지었을 거야.
일단 드셔보시죠, 여왕님. 김치수프의 악몽이 떠오르는지 여왕님은 아주 조심스럽게 단팥죽을 조금만 떠먹었다.
어?
어?
생각보다 달구나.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단팥죽이에요. 여왕님 취향을 고려해서 설탕을 평소보다 좀 더 팍팍 넣었지요. 여왕님은 호호 불면서 단팥죽을 먹었다. 먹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자니 흐뭇하다.
빙사공, 이 요리에 관해 설명해 주겠는가?
마음에 들었나 보네요. 그냥 단팥죽인데요.
아니, 아니, 그렇게 말고 좀 더 격식 있고 운치 있게. 자네의 요리를 설명하는 걸 듣고 싶어.
윗사람들은 이래서 까다롭다니까. <laughs> 머릿속에서 어떤 장면이 떠오르긴 하는데 에이, 설마 그건 아니겠지?
여왕은 특별한 요리를 먹으면 꼭 그 후에 옆에서 가신이 그 요리의 내력에 관해 설명해주는 걸 듣곤 했다네.
약간 끊기는데요, 여러분들? 저만 그런가요? 잘 나왔다. 이제 나왔네요. 오케이.
<laughs> 여기서도 그걸 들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약간 그런 거 있죠. 서양 판타지에서 그 약간 귀족 아가씨들이 막 먹을 때 요리사가 이제 놔주면서, 아, 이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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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만든 요리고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만든 요리입니다. 뭐 고급 레스토랑 같은 데 가면은 약간 설명해주는 그걸 바라고 계신 거죠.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여왕님의 말은 이해했어요. 대충 어떻게 해야 할지는 알겠는데 어떻게 할까요? 선택지. 그럴듯하게 설명한다. 단순하게 설명한다. 선택지. 장단을 맞춰주는 게 좋겠죠? 이런 거는 그래도 기왕 먹는 거니까 재밌잖아요? 그럴듯하게 설명을 하기 전에 세이브를 하겠습니다. 나중에 한 번씩 플레이 해보죠. 나중에 다른 선택지는 뭐가 있었는지. 일단은 설명하겠습니다. 그럴듯하게 설명한다. 약간 좋아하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요. 정말로 그걸 하려고 마음먹으니 손발이 오글거린다. 하지만 그걸 원한다고 하시니 해드려야지. 이 단팥죽에 대해 말할 것 같으면 사시사철 폭설이 지배하는 눈의 왕국 강원도에서 특별히 수입한 팥을 사용했습니다. 말하자면 이 팥에서는 강원도를 지배하는 얼음의 마력이 담겨있다고 할 수가 있죠. 잠시만요. 아, 자꾸 끊긴다 이게. 저 지금 로딩 중이어가지고 못 읽고 있어요.
오, 강원도? 소금왕국 같은 눈과 얼음의 나라가 또 있었군.
마트에서 사왔는데 원산지가 강원도였습니다. 수프를 만들기 위해 특별한 물을 썼는데 이 나라의 남쪽에 있는 화산섬 제주 아일랜드에서 끌어낸 화산 암반수를 사용했습니다.
화산 암반수? 지옥에서 갓 끌어올린 수프라 생각했는데 화산의 마력이 담겨 있었던 것인가?
제주 땡땡수입니다. 아시죠? 삼다수. 말하자면 이 단팥죽은 얼음 계곡의 냉기와 화산의 열기가 합쳐진 궁극의 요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말해놓고도 이게 무슨 사기꾼 같은 소리인가 싶다. 나 사기에 재능 있는 걸까?
오, 오.
여왕님은 정말 감동한 듯이 나를 바라보고 있다.
내가 듣고 싶었던 게 바로 그거야.
만족하셨네요. 네? 그냥 장난 삼아서 해본 건데?
몰랐다. 이 단팥죽이 얼음과 불의 요리였다니. 아주 심오하구나.
갑자기 저거 보니까 Fire and Ice Dance였나? 얼불춤 그거 또 해보고 싶네요. 딴소리였습니다. 일단은. 농담이라고 말하려다가 진심으로 감탄하고 있는 것 같아서 그냥 넘겼다. 거짓말은 안 했잖아.
그래. 지옥의 늪이라 생각했던 모습이 그대의 설명을 듣고 보니 식어버린 화산처럼 보이는구나. 내가 오해했어. 강원도의 얼음 폭풍이 화산을 식힌 것인가?
네네. 아마도요. 아마도.
단, 팥죽, 얼음 계곡과 화산. 뭔가 떠오르는구나.
<clears throat> 네? 뭐가 떠오르시는데요?
이 요리에 담긴 전승을 왠지 알 것 같다. 모든 특별한 요리에는 다 사연이 있지.
굳이 사연이 없어도 맛있을 때는 맛있더라고요. 네? 단팥죽에 전설이 있었나?
얼음 계곡의 나라와 화산섬의 나라가 오랫동안 전쟁을 해왔었지. 100년에 이르는 긴 전쟁으로 두 나라는 피폐해지고 마지막에 이르러서야 얼음왕과 화산왕이 극적으로 평화협상을 하게 된 거야.
그거 굉장히 심오한 설정이네요.
평화협상에 서명한 후 두 왕은 자신들의 영지에서 가장 귀중한 식재료를 교환했을 거야. 전쟁의 시대가 끝나고 평화의 시대가 열린다는 상징이지.
이게 뭔 개소리입니까, <laughs> 이게.
얼음 계곡의 붉은 콩이 화산왕에게 넘어가고 화산섬의 화산 암반수가 얼음왕에게 넘어가서 원래대로라면 서로 만날 수 없는 두 재료가 만나서 이 단팥죽이라는 요리가 생겨난 거야.
어허. 네, 개소리 잘 들었고요.
정말로 아름다운 이야기야.
개소리 잘 들었고요.
빙사공, 그렇지. 꼭 들어맞는 건 아니더라도 대충 비슷한 이야기 아닌가?
지금 제 마음이 주인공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강원도를 지배하는 얼음왕과 제주 아일랜드를 지배하는 화산왕이라니. 제가 한번 만나보고 싶네요. 꼭 만나고 싶네요. 네. 비슷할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
그렇지? <laughs> 문화는 달라도 사람이 사는 곳은 다 비슷한 법이지. <laughs>
하하하, 그렇죠. 네, 다 비슷해요. 하하하. 그냥 맞춰주자. 그런 걸로 하자. 나중에 진실을 알면 여왕님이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하다.